인간이 얼마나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는지, 여기는 숙고 시스템이 아니라 자동 시스템이 얼마나 끊임없이 반응하는지, 우리에게 왜 넛지가 필요한지에 대한 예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하는데요. 그 예들을 몇 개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는 기준선 설정 및 조정의 파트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기준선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현무님이 기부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온라인 기부니까 와서 선택을 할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보세요. 기부를 하는데 체크를 합니다.
네.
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체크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바꿨을 경우에 어느 경우에 더 기부금이 많이 들어올까요?
이안.
당연히 이안이죠.
네.
기준선 설정의 대표적인 예예요.
어.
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자, 현무 씨, 행복하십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일부터 십까지 번호에 체크를 하세요. 라는 질문을 해.
음.
그리고 그 밑에 한 달에 데이트는 얼마나 자주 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몇 번 이렇게 쓰게 질문을 해요.
주관식으로.
예, 이 두 개가 상관관계 질문에 십 퍼센트 정도 상관관계가 있다고 대답을 합니다.
음.
똑같은 질문의 순서를 바꿔봅니다. 현무 씨, 저 한 달에 데이트 몇 번 하세요?
아, 대답을 해야 됩니까?
현무 씨,
네.
왜 당황하세요?
혀를 씹었어요 지금.
현무 씨, 행복하세요?
주관식. 예.
이렇게 바꾼 거예요.
어.
같은 질문인데 바꾸잖아요. 그럼 첫 번째, 행복하세요? 데이트 몇 번 하세요? 그러면 어, 예, 뭐, 뭐 어느 정도 행복하고 데이트 몇 번 해요? 별 생각 없이 답하다가 이걸 뒤바꾸잖아요.
음, 음, 음,
한 달에 데이트 몇 번 하세요? 데이트요? 언제 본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 다음 나온 질문이 행복한가요? 이렇게 나온 거야.
음.
그 어떤 생각을 해요? 이런 젠장할 인생.
음. 어, 어.
난 데이트도 못하고. 상관관계가 순서만 뒤바꿨더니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와.
이게 기준선 설정이에요. 그다음에 또는 뭐냐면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게 입수 가능성 발견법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전현무 씨, 지금부터 제가 단어를 불러볼 테니까 좀 더 위험하고 치명적이고 두려운 단어를 선택하세요. 핵전쟁 대 콜라,
핵전쟁.
테러 대 감기,
테러.
비행기 사고 대 자동차 사고.
비행기사고.
이게 정상이에요. 그죠? 생각을 해볼게요. 핵전쟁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벌어진 적이 없어요. 그죠? 콜라로 죽는 사람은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보죠.
음.
당뇨, 비만, 성인병, 고지혈증 등등등. 화약보다 설탕이 더 위험한 시대에 사는데 우리는 맹목적으로 화약을 두려워한다라는 얘기입니다. 테러를 볼까요? 테러 두렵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테러 최근에 일어난 일이 있습니까? 없거든요. 죽은 사람 없어요. 그런데 감기로 죽는 사람은 부지기수예요. 그런데 우리는 테러를 더 두려워합니다. 음. 비행기 사고로 죽는 사람 일억 명 중에 두 명이에요. 자동차 사고로 지금 이 시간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음.
하나 더 해볼게요. 살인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스스로?
네, 맞습니다. 그런데 보통 살인으로 죽는 사람이 더 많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살해 사건이 일어나면 무조건 뉴스에 나오거든요.
어.
핵전쟁, 테러, 비행기 사고, 살인 이런 것들은 우리 주변에서 벌어질 확률이 매우 적은 것들이지만 사람들은 이것에 더 큰 공포를 느낀다는 거예요.
음.
이게 왜 문제냐 하면 바로 이거예요. 아, 선생님, 당연히 준비해야죠. 우리 테러에 대비해서 공항에 이렇게 군인 견하고 경찰들 실탄 장비하고 씨씨티비도 달고 경찰 인력 늘려야지 무슨 말씀이세요? 맞지만 그거보다 더 많은 예산을 편성해야 될 건 어디예요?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한 상담 전화랄지 시스템이랄지 이런 환경들, 이거에 예산이 더 많이 가야 되는데 예산 배분이 잘못될 수 있으니 이건 충분히 넛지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유사성 발견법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현무 씨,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군이 영국을 폭격하는 지도입니다. 자, 딱 보셨을 때 그냥 융단 폭격해서 무작위로 떨어진 것 같나요? 아니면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더 폭탄을 투하한 것 같나요?
왠지 뭉쳐있네요, 거기가.
그죠?
네.
어디가 뭉쳐 있습니까?
강 쪽에 좀 뭉쳐있는데?
그죠? 템즈강. 우측 하단부에 뭉쳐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좌측 상단부도 뭉쳐 있죠.
맞아요.
어, 근데 과연 그럴까? 우리가 등분을 해서 나눠볼게요. 자, 사 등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 등분을 했는데 십자로 사 등분을 한 거예요.
예.
우측 하단하고 좌측 상단에 집중적으로 폭탄이 투하가 됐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선을 바꿔서 X 형태로 사 등분을 해볼게요. 이러니까 어떻게 되죠? 무작위로 떨어진 거예요.
음.
실제 이거는 무작위로 떨어진 건데 사람의 본능으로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손실 기피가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한마디로 인간은 이익보다 리스크를 싫어한다는 얘기입니다. 현무 씨. 자, 예를 들어서 현무 씨가 어떤 문제를 풉니다. 근데 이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리잖아요. 십만 원을 잃어요.
아, 짜증나네.
틀리면, 맞추면 얼마를 받아야 이 문제에 도전하시겠습니까?
음. 음. 최소한 오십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십.
음.
제가 주변에 다 물어봤거든요.
음.
대부분이 이십을 얘기했어요.
음.
적어도 좀 표현이 그렇지만 판돈이, 걸린 돈이 두 배는 돼야 도전을 한다는 거죠.
최소한.
최소한. 이 얘기는 뭐냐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이익보다는 리스크, 위험을 더 싫어한다는 거죠.
음. 맞아, 맞아.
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현상유지 편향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사람은 그냥 계속 반복되는 관성을 따라가는 본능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잖아요. 희한한 게 지정 좌석제가 아닌데 앉는 데만 하는
맞아, 맞아. 저도 학원 다닐 때 앉는
맞아.
맞아.
데만 앉았어.
음.
왜, 왜 그럴까?
신기하게.
징크스인가?
본능이에요.
본능.
본능. 버스 타면, 지하철 타면 앉는 자리 가서 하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서, 서는데도 정해져 있어.
인간은 어, 변화를 싫어한다는 거죠.
맞아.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예를 들었고요. 제가 제일 좀 와닿았던 거는 여기는 환경에 대한 넛지의 예였어요. 환경에서 대표적인 예는 뭐냐면 에너지 절약 넛지인데요. 그 집에서 에너지가 어느 정도 평균 이상 쓰잖아요. 이 구체예요. 동그란 건데 이걸 딱 설치를 하잖아요. 그럼 막 에너지를 많이 쓰면 이게 빨간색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뭐야, 야 티비도 꺼봐. 난방 좀 낮춰봐 그러잖아요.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이 구체 하나로 에너지 절감률이 확 늘어났다는 거예요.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그 캘리포니아주의 전력 소비 이모티콘이었는데 음.
어.
그러니까 처음에 당신이 어느 정도 쓰는지를 알려주기 시작한 거예요.
예.
뭐 평균보다 많이 쓴다, 적게 쓴다. 그럼 많이 쓰는 사람들은 당연히 오, 내가 이렇게 많이 쓰고 줄였는데 문제는 부메랑 효과가 있었어요.
어.
적게 쓰는 사람이 아 그래? 나는 적게 쓰니까 좀 더 써도 되겠네 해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부메랑 효과를 막기 위해서 이제 추가한 게 저 스마일 페이스, 얼굴들이에요.
음. 음.
적게 쓰는 사람한테 웃는 얼굴을 붙여주고 많이 쓰는 사람한테 이렇게 했더니 그 웃는 얼굴 받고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해서 부메랑 효과가 안 생기고 계속 절약을 하더라는.
어.
이게 넛지예요.
음.
이 저자분은 우리의 세상이 수많은 넛지로 보다 좋아지기를 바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야를 떠나서 약간 가져다 쓰세요 하는 느낌으로 여러 가지 넛지의 예를 쫙 적어놨어요.
사례집이구나, 사례.
사례집이에요. 어, 이 책이 이제 십 년 전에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신선했겠죠.
어.
그런데 우리나라 분들이 이걸 빨리 받아들여서 그런지 정말 넛지의 세상에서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실제 우리 생활에 필요한 넛지가 어떤 것들인지 함께 공감해보고 이 중에 좋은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갖다가 활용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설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